위에다가 해주세요.
위에다가?
짧으면 아래다가 하지 마.
신난다. 우리
봄하고 여름에 자요. 앞에 두 마리 보이지만 왼쪽에 많이 기다립니다. 안녕. 자, 왼쪽에 땅바닥에 앉아있는 여자곰 헤라는 얼굴도 이쁘지만 앉아가지고 인사도 잘해요. 헤라, 인사 보여줘. 그림이 돼요. 호랑이 자체가 워낙에 멋있기 때문에 얘들은 그냥 깨어만 있으면 됩니다. 일런드입니다. 일런드. 자, 많은 사람들이 일런드를 보면 뿔 멋있다고 하시는데 얘들 눈 보세요. 눈 진짜 이뻐요. 근데 얘가
먹을 거야?
여기서 다 주면 토끼랑 못 주던데? 얘네들 다 한 번씩 먹었어. 이따가 주자. 가자. 알지?
더 줘?
안녕.
먹으러 가자. 오케이.
1,000원, 1,000원이야.
주래. <laughs>
오, 무서워.
던져줘, 그러니까 던져줘.
근데 이거 던져놨는데 자꾸 받아 안 먹어.
쟤 애기라 못 받아 먹나 보다.
그럼 과일박쥐 찾아봐. 어딨어, 과일박쥐?
과일밖에 안 갔어. 저녁이니까 꼭
박쥐들.
응.
오, 뛰는데.
사람들 뭐 했나?
응.
사람 앞쪽으로 쭉 뛰어가. 이거 안 쫓아오네?
응.
어디 정령. 우와,
오.
아, 엄마 잘 먹는다. 승규야, 더 줄게. 일로 와봐. 더 줄게. 엄마 여기 너무 많다. 먹을 거야.
이거 꼭 찍어야겠어?
아, 동물은 다 여기 있다.
응?
동물은 다
아, 동물 여기 있네. 다음에 와서 사야겠다. 다음엔 여기서 사갖고 들어가자.
할로 저기보다 더 많아.
어.
우와.
어, 찍어.